Top 5잇. 잠깐만, 이걸 맞으면은 안 되는데? 그럴 수 있지.
<laughs> 그럴 수 있어?
아니, 그러면 안 됐어.
아니 뭐야, 지 앞이랑 다를 게 없는데?
이 정도면은 너무 심한 욕 아님?
야, 넌 그런 애한테 죽은 거잖아.
아! <laughs>
아니 지금 갱당했잖아.
이거까지만 뜯게.
내 여기서 정글 차이를 외쳐야 속이 시원하겠어?
네.
<laughs>
네가 라인 쳐 밀어놓고 개새끼.
정글 차이.
<laughs>
나는
왜 서로 팀끼리 싸우냐.
우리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서 합시다. 아, 아우.
오 쉣.
오, 뭐야, 뭐야?
말투 뭐야 뭐야?
그니까?
<laughs> 뭐야, 뭐야?
말투 뭐야?
제 노공이자, 아 쟤래.
못 봤지 이거를 왜?
<laughs> 그쵸, 노공이자. 아, 이게 약간 롤하다 보니까 제 저 새끼 막 이런 게 많이 나와.
개만 있는데 뭐.
<laughs>
상대팀인데 뭐 어때 지금은? 뭐 있네.
치고 있다, 치고 있다.
가자. 씨, 이걸 못 먹으면은?
네, 못 맞췄네.
아니야,
아,
나이스.
이러면 개꿀이지. 공도 빼고.
워익 아직도 bottom 쪽에 있음? 아니 top 쪽에. 전령 조심.
오른이나 빅토르 텔 있어요? 다행이다.
아, 비토리 올라오는데?
내가 갈게. 2대 3이야 이거? 아마 포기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안 되면 그냥 바로 포기해. 포기해야 될 것 같다. 버리자 그냥.
아니, 강타 있어? 강타 있으면 해봐.
아, 뺏겼음. Holy goddamn. Stun 걸렸어, 나.
이거 안 되나? 아이씨.
아, 너무 싫다,
아하.
까비.
진짜로.
아, 괜찮아.
아, 너무 싫어.
이 정도는 사소해.
짜증나. 아니, 난 사소하지 않아.
이 정도는 사소해.
왜 우리 팀, 아이, 그래. 아니, 난 불만이 많아, 지금. 나 쓴소리해도 이해 좀 해줘.
괜찮아, 괜찮아.
너무 화가 나는 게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우리 팀은 없어.
먹고 있어도 합류 가능?
먹고 있어도 돼.
나 공 있어도 갈 수 있어.
전령 가자.
워익 감. 봤지?
집에서 템 좀 사고 합류할게요.
오는 게
싸움 봐도 되는데.
이건 나이스. 좋았다.
아이고.
와, 씨, 이거 어떡해.
뒤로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.
오, 야, 맛있다.
와!
나이스!
나이스!
이거 나 살았어. 나 어떻게 살았어 이거?
잭스구! 나이스!
직스라고!
아니 직스 뭐야 진짜.
야!
아, 나만 죽었어. 너무 화난다.
역시 영웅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.
미안해, 내가.
영. <laughs> 와타시가 기타!
우리 판 진짜 맛있게 깔았다 이거.
<laughs> 그러니까. <laughs>
<laughs> 아이, 추워.
<laughs>
기다렸지? 내가 왔다 하면서 그냥 바로 궁.
<laughs> 아, 소리 한번 질렀을 것 같은데 저기.
오늘.
잠깐만. 어?
응?
오함.
아, 플 썼네. 플 썼다, 플.
약간 좋은 분위기를 항상 이렇게 떨구는 애들이 한 명쯤 있어.
곱창내는 새끼 한 명쯤 있어. 아, 근데 풀 뺐어, 풀. 아, 나 지금 약간 진짜 클리어 됐나봐 지금.
오른.
왜 들어가지 저거를? 미친놈인가?
그렇게 말하면 너 들어가잖아, 너.
<laughs> 라고 하면 돌진.
그거는 우리는
<laughs> 좋아요.
오우!
와, 진짜 너무
어우, 뭐냐고.
으.
세다.
오케이, 조니아 잡았다.
지금쯤이면 해먹을만 할지도?
걸 거면 걸어도 돼.
감.
저 bottom 좀 갈게요.
이제 쭉 뺄 것 같긴 해.
오른이 있네.
근데 역시. 나이스. 아야, 아야. 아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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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가.
아, 아파, 아파. 너 나한테 와, 너 나한테 와. 와, 따, 따끈하다!
<laughs>
<laughs>
아파. 우리 이제는 이제가 아닙니다. 생체병기입니다, 생체병기.
오른 집 가려고 한다.
와, 진짜 너무 세다.
하고 있음.
내가 이래서 침묵 아껴놨지.
나이스. 게임 끝.
나이스.
GG.
뭐야 저거.
뭐야 저건. 저 덩어리는 뭐야.
딜미터기다 딜미터기.
<laughs> 야, 딜점수 딜점수 때려. <laughs> 어, 잠깐만 이건 좀. <laughs>
<laughs>
GG.
이지.
GG.
이지.
파판 너무 이지한데? 맛있네 그냥.
나 딜량 뭐 5천 넣었어. 소라카랑 <laughs> 100 차이나.
<laughs>
<laughs> 정글만 돌았다는 게 너무 눈에 뻔하다 이거.
그건 한번 볼까?
백스 살면서 이번 판 백스 좀 하겠습니다.
제가 찾을게요.
어, 백스 살았다.
살았네? 내가 원딜 직스를 갈게요 그러면.
어!
어, 백스.
씨! 오케이.
다들 화이팅 합시다.
파이팅!
오케이.
화이팅.
화이팅!
파이팅.
근데 자꾸 정글 밴은 안 하는 거야. 자존심 상하네.
판 했잖아.
아, 맞네.
에코 첫판 밴했잖아.
음.
근데 왜 그 후로도 밴을 안 한 거지? 에코가 위협적이지 않았단 건가? 이번 판에 보여주도록 하지.
너 나이스.
난 bottom 가는 중이긴 한데 언니 위로 빠질 수 있나?
아니 세상에 나 포션도 안 쓰고 있었네.
플래시까지?
씨.
아, 아깝다.
이거 빨리 유미 살리려고. 혹시 몰라서.
어.
알았어요.
이거 한 칸만 뜯어 먹을게.
아.
쟤도 또 간다. 쟤도 또 가, 이거. 근데 쟤도 피가 없긴 한데. 어, 뭐야. 타이밍 지렸고.
오.
나 만업정, 나 만업정, 만업정, 만업정.
이것이 또
억장이 무너진다, 억장이 무너진다. 씨발 딱대!
<laughs> 소라카 왔다, 소라카.
덱스 또 갔네 저쪽으로.
어.
못 맞췄어, 못 맞췄어.
이거 안 되나? 아이 씨발 안 되네. 뇌절했다. 쏘리.
까비.
와, 나 투타 다 봤어. 이러면 됐어.
좀 하네.
집 갔다 와야겠다.
Bottom 조심. 잡나? 오.
와우.
나이스.
나이스!
터졌다.
오.
야.
야.
뜻없이 흩어진. 아,
얼마나 잘 부르길래 그러는 거야?
혹시 모르잖아.
저만은 없어요?
안녕하세요.
어, 뭐야.
우와, 이게 안 걸려?
이거 은신이라서 안 보여요.
어.
너가 궁 쓰면 나도 궁 쓰면 돼. 너 궁 씹혀.
맞았다.
어, 나 왜 왔어?
응원갱. <laughs>
아, 그냥 이거 용간에도 처먹어.
오우.
어, 제드 도망간다.
아, 너무 아쉬운데?
와!
아, 여기 있다. 제드.
확인.
제드는 어차피 노공이잖아. 아, 온다!
오! 뭐야? <laughs>
뭔 일이야?
어, 뭐야, 여기 치타가 있어.
까비 잡을 수 있었는데.
누구 맞았는데?
오.
와, 이거는.
그냥 이기겠는데?
아!
나서스는 억울하다. <laughs>
아, 죽을 뻔 봤어. 죽을 뻔 봤다. 죽을 뻔 봤다. 나 죽어요.
나 bottom 갔네.
핑하라도 받아.
맞다.
도망치는 거나 네 앞에 숨지 마라.
뺏어먹자. 뺏어먹자. 뺏어먹자.
여기.
뺏어먹자!
뒤로, 뒤로, 뒤로.
응, 확인, 확인, 확인 가고 있어.
텔포 있음. 텔포 있음.
쟤들 좀 견제 좀 하느라.
아, 슈방. 아, 필요도 없겠네.
너 어디 갔어?
나서스, 나서스.
어머, 나서스다!
무서운 거 있다, 무서운 거.
아, 이건 잡힌 것 같아.
와, 이거 씨. 아, 너무 잘못했다, 내가.
가야 됨? 아니죠?
No, no, no.
아, 포션 뭐
아니, 나서스 무섭네, 씨.
뿅뿅뿅뿅.
포션 필요 없는데 그냥 팔자. <laughs> 포션은 쓸 일이 없어.
뿅뿅뿅뿅뿅뿅뿅.
<laughs>
뿅뿅뿅뿅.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. 아, 싸워서 이길 확률은 100%라고 말한 거구나.
음.
어, 아, <laughs> 밀려났어. 세상 슬퍼. 까비.
아, 까비.
스타 근데 좀 쌤.
다 간다, 거기.
나왔으면 안 하면 돼, 나왔으면.
낙수 왔는데?
아이고, 이건 좀.
어라?
오, 유미가 살렸어.
뿅.
바로 먹자. 바로 먹고 싶어.
어, 순간 도발할 뻔.
안 돼, 안 돼.
전장의 지배자. 더블 킬.
나 왜 와?
그지.
게임 끝났지, 이러면. 내 맨날 게임 끝날 때마다 디 앞에는 항상 살아있어.
<laughs> 합류 안 했다는 거지, 그만큼.
이제.
예.
드디어.
GG.
아니 3대 떡으로 이겨버렸네.
그치, 씨.
아.
아. 왜 찬영이 탑 가는 거를 걱정했는데 안 나와가지고.
그니까.
난 녹화 종료.